안녕하세요. 종합산업용 재생용기 전문기업 현대드럼입니다. 해외 수출 증가로 포장용기의 안전성과 신뢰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유엔 인증시험의 개념과 필요성. 유엔 인증시험은 해상 및 육상 운송 중 낙하, 충격, 하중, 압력 변화 상황에서도 내용물 안전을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샘플드럼 제작 후 공인시험기관에서 성능시험을 진행하고 시험 보고서를 검토하여 유엔 코드와 인증마크를 부여합니다. 하나. 낙하 시험. 포장용기가 떨어져도 내용물이 안전한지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둘. 적재 시험. 포장용기가 쌓여도 견디는 하중 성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셋. 기밀 시험. 내용물이 새지 않도록 밀폐 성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넷. 수압 시험. 드럼이 높은 압력에도 견디는지 여부를 검사하는 시험입니다. 유엔 인증시험 및 드럼 종류 정보 안내. ibc탱크, 철제 드럼통, 플라스틱 드럼통 관련 정보는 현대드럼 홈페이지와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홈페이지와 블로그 주소는 영상 하단 정보란 또는 고정 댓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안전한 산업용기, 현대드럼이었습니다.